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을 경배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주님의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부으셔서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능력으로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도행전 십칠 장 두 번째입니다. 십육 절부터 제가 봉독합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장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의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아멘. 네, 우리 또 이제 사도행전 노래 계속 어, 암송 위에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 장씩. 예수님 승천에 성령님 오셨네, 앉은뱅이 찬미에 베드로 설교, 아나니아와 삽비라 일곱 집사 세우고 스데반 설교해 빌립과 내시, 사울이 회개해 베드로와 고넬료 바나바를 안디옥에 야고보 베드로, 바울과 바나바 이고니온 루스드라 예루살렘 총회요 바울과 실라 데살로니가 아덴에 우상촌 전도회 고린도 에베소 안디옥에 에베소의 두란노 마게도냐 아가야 예루살렘 올라가 회심 간증 바울이 위기를 모면하고 벨릭스 총독 앞에 전도하고 베스도 앞에 서서 아그립바 앞에 서서 로마로 압송돼 멜리데섬. 네, 여기 이제 십칠 장은 우리가 이제 빌립보를 지나서 이제 데살로니가에서부터 베레아 또 아덴까지 내려가는 것이 이제 여기 나오는데요. 우리가 십육 장에서 빌립보에서 이 사건을 보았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환상 중에 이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는 이러한 환상을 사도 바울에게 보여주셨죠. 그래서 그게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 하고 믿음으로 이제 빌립보로 건너간 거죠. 그래서 거기서 루디아를 만났어요. 이제 루디아의 가정에서 이 사도 바울 일행을 모시고 어, 거기서 이제 잘 섬기는 것을 우리가 보았는데요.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가지고 사도 바울이 귀신을 쫓아내주니까 그 주인이 어, 그로 인해서 이제 점을 쳐야 되는데 돈줄이 끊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 사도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 이제 집어넣는, 네, 이러한 일이 이제 있었죠. 그러나 그 일을 통해서 어떻게 됐어요? 감옥 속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찬양했을 때에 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다 풀어지고 지진이 일어났다고 그랬죠. 그때 이제 놀라서 이 간수가 깨어보니까 옥문이 다 열려있는 거예요. 나는 죽었구나 하고 자결하려고 했죠. 그때 사도 바울이 딱 시켜가지고 우리가 다 여기 있다고 도망가지 않았다고. 그러니까 간수가 그때 이제 사도 바울 앞에 넓적 엎드려지면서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그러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네, 이 유명한 말씀을 이제 그때 사도 바울이 하신 말씀이죠. 그래서 이제 간수와 온 가족이 다 구원을 받고 세례를 받고 이러한 역사가 있어서요. 그리고서는 이제 그 빌립보에서 그 다음에는 데살로니가로 갔죠. 데살로니가에서는 또 무슨 일이 있어서요? 거기서도 복음을 열심히 증거했는데 그만 불량배들이 나와가지고 이들을 이제 못 살게 구는 거예요. 계속 방해하고. 그래서 이제 거기를 떠날 수밖에 없었죠. 이번에는 베레아로 갔는데 어, 그 데살로니가에 있던 그 불량배들이 거기까지도 베레아까지도 쫓아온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 방해 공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할 수 없이 이 사도 바울만 거기에서 인도자들과 함께 아덴 저 아래쪽으로 이제 아덴으로 내려가는 것을 우리가 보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덴에 내려와 가지고 이 사도 바울은 그 인도자들의 도움으로 거기 잘 무사히 와가지고 빨리 이 실라와 디모데를 여기 아덴까지 보내달라고 부탁을 하고 이제 이 아덴에서 이제 돌아보는 일이 여기 나오는데요. 오늘 십육 절 보십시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네, 지금 디모데와 실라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네, 지금 아덴 하면 아테네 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성을 돌아보니까 우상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격분했다 그랬어요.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사도 바울이 얼마나 지식이 충만했어요. 그러니까 아주 이 가말리엘 문화에서 훌륭한 학문을 닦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과 끊임없이 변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네, 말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말쟁이라는, 예, 이러한 말까지 했고요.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네, 그때까지는 이들은 한 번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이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에.
그래서 십구 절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그래서 그러니까 아레오바고로 갔다 그랬어요. 아레오바고 하면은 이거 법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재판권을 행사하던 권력기관이에요. 이제 거기로 가면서 지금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언가 호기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아니야, 가르쳐 줄 수 있겠느냐 물었다는 거죠. 이십 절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네, 너무도 이제 궁금하다 이거죠. 이십일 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로라. 네, 여기 아덴이 나오는데요. 이 아덴은 아테네 철학의 도시라고 그러죠. 아테네는 그리스의 다른 모든 지방의 우상을 다 합친 것보다도 이 아덴 성의 우상이 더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트족의 침략으로 완전히 이제 폐허가 됐는데 사도 바울은 사람들의 영혼이 사탄에 매여 있는 것을 보면서 그 아테네 시에서 너무너무 이제 격분이 일어났다, 지금 그 말씀이죠. 그래서 여기 이십일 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로라. 네, 아주 특이하죠. 이 아테네 사람들이. 그러니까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신경을 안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새로운 복음을 증거하니까 지금 귀가 쫑긋해진 거예요. 그래서 대화하기를 좋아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또 변화에 민감한 자들, 네, 새로운 것만 추구하는 이러한 사람이 아테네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달리는 시간을 쓰지 않았다. 그래서요. 이십이 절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네, 얼마나 우상이 많은지 수많은 우상들이 있는데 그 중에 알지 못하는 신이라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딱 보고 이제 그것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네, 너희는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지금 가지고 있는데, 그를 섬기고 있는데 그 알지 못하는 신에 대해서 내가 가르쳐 줄게. 그러면서 막 신 지식을 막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귀가 쫑긋해진 거죠. 이 말로 시작해서 이제 복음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창조에 대해서, 네, 이십사 절에 또 구속에 대해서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 또 부활에 대해서, 네, 삼십일 절에 이처럼 신관에 대해서 그들에게 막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이십사 절 봅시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너희가 알지 못하는 신하고 섬기고 있는데 내가 그 신에 대해서 알려주리라. 그러면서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 우주와 그 가운데 천지 만물을 지으신 이가 오직 유일신 하나님이라고. 그러면서 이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너희들이 섬기는 이 우상 신전 같은 이러한 신전에는 계시지 않는다. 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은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고 지금 가르쳐줍니다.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분이 바로 이 하나님이라고. 그리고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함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네, 인류를 한 혈통으로 만드셨다. 그래서 아담의 후손으로 온 인류가 태어났다는 거죠. 또 연대를 정하시며 그래서요 날과 시와 연대를 하나님께서 이 사시사철 계절을 다 정하셨노라고. 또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도다. 그래서 민족의 경계를 하나님께서 정해 주셨노라고. 이십칠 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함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네, 이 사람이 하나님을 혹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기 위해서 영적인 소경인 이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더듬더듬 찾아서 방황하는 것을 지금 이처럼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신들을 쫓아다니는 자들은 절망 속에 점점 빠질 수밖에 없지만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발견하도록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그래서요. 이십팔 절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네, 우리가 살긴 사는데 하나님을 힘입어 그를 힘입어 사는 거라는 거예요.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한 생명 한 생명들을 다 키우고 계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어느 시인의 말을 이제 인용해서 지금 하는 말이에요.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고 이처럼 어느 시인이 말했지만 그의 소생, 네, 그 사람들이 이제 철학적으로 이야기를 했지만 신의 소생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 생명이 지속되면 하나님께로부터 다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어떤 사람들이 이 하나님이라고 그러면서 돌에다 새겨놓고 나무에다 새겨놓고 이 여러 가지 새겨놓는데 그거는 올바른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삼십 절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네, 우상에게서 돌이키라고 회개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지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허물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내버려 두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후로는 밝히 다 나타내 보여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용서하지 않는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네, 여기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심판할 날을 작정하셨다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네, 여기 정하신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하를 공의로 심판한 날을 작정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마지막 날, 주님 오시는 날, 그 재림하시는 그날이 이제 마지막 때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죽어서 끝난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다시 부활하심으로 살아나셔서 모든 자들에게 증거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분이 마지막 날에는 다시 재림하셔서 심판을 하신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도 보면은 거기 무너진 큰 성은 바벨론이라 내 백성아 나오라 그 죄악에서, 그러니까 이 바벨론은 세상 나라를 가리키거든요. 온 세상은 멸망할 날이 이른다는 거예요. 반드시. 그러니까 빨리 내 백성, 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아 그 세상 죄악에서 나오라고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 외치고 있는 거죠. 삼십이 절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네, 이제 두 가지 종류가 부류가 나눠지는 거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해서 조롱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솔깃한 거예요. 끌리는 거예요. 그래서 네 말을 다시 또 듣고 싶다 이러한 자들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거든요. 십자가의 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멸망하는 사람들이 보면은 너무도 미련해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죠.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네, 이 복음 이외에는 우리를 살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삼십이 절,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더라. 네, 그러니까 몇 사람이 믿게 되었다는 거예요. 첫 열매가 개종자가 나왔다는 거예요. 거기서도. 그래서 이 아덴에 사도 바울이 열심히 복음을 뿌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아레오바고 관리인 디오누시오가 나오는데요. 이 디오누시오는 전승에 의하면은 아덴의 첫 감독이 되었다고 이처럼 이제 나오고요. 또 다마리와 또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첫 열매가 이렇게 있었다는 거예요. 이 아덴에서 우상이 너무너무 많지만 그 가운데서도 이제 몇 사람은 구원받고 이들을 따랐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이처럼 이제 사도 바울은 가는 곳곳마다 많은 핍박이 있었고 환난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것을 잘 견디어내면서 하나님이 기회 주시는 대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계속 옮겨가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이 아덴에서도 열매가 맺긴 맺었어요. 그러나 이제 많지는 않았지만 거기서 이제 또 고린도로 옮겨가서 십팔 장에서는 이제 고린도에서의 사역이 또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도 많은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끊임없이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의 뜻을 찾을 때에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순간순간 역사하실 수 있는 것을 믿고 이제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일 차 선교여행 또한 이 차 선교여행을 저희들이 바라보면서 수많은 고난과 환난이 있었지만 낙심하지 아니하고 오직 죽기까지 복음을 위해 달려갔던 이 사도 바울을 저희들이 바라보면서 우리 자신에게도 더욱더 주님 용기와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셔서 우리에게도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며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이웃에서 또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